야, 막내 둘 나와봐.
나 배고파.
피자 시켰거든? 십 분 안에 받아. 오, 시간을 얼추 맞춰왔네.
오, 피자 상태나 좀 보자.
짠, 짜라잔, 짜라잔, 짝쿵 짝짝.
안녕하세요.
배달이시죠?
네네네.
아, 왜 이렇게 늦었어요? 출발했다고 했으니까 빨리 좀 부탁드려요. 빨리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오, 오, 아, 아. 아, 씨, 바퀴 터졌잖아. 아, 아, 씨. 아우, 아우, 진짜.
네. 어우, 금방 오셨네. 여긴 비벼져서 나오네요. 근데 탕수육은...
탕수육이요?
사장님 안녕하세요.
아, 왜 이렇게 늦었어요? 브이아이피 손님 배달이니까 늦으시면 안 돼요.
네. 어, 이동도 왜 이래? 아, 배터리 다 됐네. 씨.
어, 형? 형 어디가?
아, 나 탕수육 놓고 왔어. 아.
Good. 아, 배달이시구나. 잠깐만 확인 좀 할게. 뭐야? 나 뼈치킨 시켰는데?
네, 뼈, 치킨.
아, 뼈치킨. 더운데 콜라 한 모금 하고 가요.
<laughs> 괜찮습니다.
한 모금 하고 가라고.
아, 네. 어,
에이씨.
죄송합니다.